안녕하세요. 사회적 약자를 위한 스마트 플러그를 주제로 한 팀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어, 해당 프로젝트의 개발 배경입니다. 현재 사회적으로 고령화가 진행 중임과 동시에 일 인 가구가 증가하고 있고 이에 따라 독거노인도 덩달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독거노인의 증가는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 있는 독거노인이 증가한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특히 혼자 사시는 독거노인분들에게 좋지 않은 일들이 발생하면 인지가 느릴 수밖에 없고 빠른 대처를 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저희는 독거노인과 같은 사회적 약자들이 유사시 빠른 대처를 받을 수 있도록 환경을 구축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환경 구축의 기본 디바이스는 스마트 플러그인데요. 이 스마트 플러그를 사용해 전력량 데이터를 수집하고 수집한 전력량 데이터를 기반으로 독거노인분들이 어떠한 문제가 생긴 상황인지 인지하고 담당 사회복지사에게 연락이 가도록 하는 기능과 더불어 전력 saving에 관련해서 원격으로 스마트 플러그의 전력을 차단하거나 공급하는 기능, 사용 전력량을 확인하고 이에 따른 전기요금을 계산하는 기능을 제공하는 그러한 환경을 구축하려고 합니다. 기본적인 환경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 개의 스마트 플러그가 있고 각각의 스마트 플러그에서 연결되어 있는 정렬기구나 전자제품의 전력량을 체크하여 게이트웨이로 보내주게 됩니다. 해당 게이트웨이는 받은 전력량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 보내 저장을 하게 됩니다. 데이터베이스에는 기간별 전력량과 그에 대한 정보와 사용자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고 아이오티 플랫폼을 통해 사용자의 전력량 체크와 전기세 계산, 원격 on off, 유사시 담당 사회복지사의 연락처로 경고 메시지가 가고 사회복지사가 문제가 있는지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저희 주요 기능 중 위험 여부 확인 기능입니다. 우선 관리자로 로그인하게 되면 담당 노인의 아침, 점심, 저녁, 새벽 사용 전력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문제가 없는 노인은 이제 문제가 없다고, 이상이 없다고 출력이 되고, 혹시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문자 보내기 버튼을 통해서 문자를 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력량 시각적 확인 부분입니다. 우선 로그인 페이지에서 노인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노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할 경우 우측의 실시간 전력량 탭에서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각각의 디바이스마다 실시간 전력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해당 전력량을 기반으로 예상 요금을 측정하여 화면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또한 시간대별 전력량을 평균과 현재 사용량으로 출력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원격 제어 부분입니다. 각 노인이 가지고 있는 디바이스마다 각각 toggle을 통해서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사회적 약자를 위한 스마트 플러그 주제의 팀 십사 센티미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